한인사회 소식입니다. 한인회관 건물 운영 소유권을 놓고 법적 공방을 벌이고 있는 한미동포재단 사태와 관련해 엘에이타임스가 이를 자세하게 보도하고 나섰습니다. 엘에이타임스는 오늘자 기사를 통해 한인 커뮤니티의 구심점 역할을 해야 하는 한인회관이 이른바 전쟁터로 변했다며 재단 측 분쟁을 비판했습니다. 기사는 임승춘 전 이사장 사망 이후 재단이 김승웅 당시 부이사장과 윤성훈 이사 간의 계파 싸움으로 나뉘어졌고 이후 둘이 각각 후임 이사장을 주장하며 지금까지 대치하고 있다고 상황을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한미동포재단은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 한국 정부와 한인사회 기금을 모아 지금의 한인회관을 구입했을 당시 공정하고 투명한 건물 운영을 위해 설립됐는데 지금 연 이십만 달러에 달하는 건물 임대료와 빌보드 광고 수익의 상당 부분이 양측의 법정 소송 비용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각각 남가주와 북가주에서 캘리포니아주 상원에 도전하고 있는 강석희, 제인 김 후보가 당내 지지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강석희 후보는 오늘 가주 민주당의 공천을 받아 이십구 지구 민주당 후보로 출마한다는 내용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앞서 강 후보는 지난달 이십구일 민주당 지역 예비 경선에서 팔십팔 점 팔 퍼센트의 지지를 받아 민주당 공식 지지를 확보한 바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슈퍼바이저이자 북가주 십일 지구에 출마하는 제인 김 후보도 오는 목요일 가주 한미민주당협회가 주최하는 커뮤니티 후원 행사에 초청을 받아 남가주 한인사회를 방문합니다.
Being late today. Um, I going to California opportunity.
제인 김 후보는 출마 이후 한미민주당협회는 물론 청년 라티노 민주당원 모임과 가주 여성 정치인 코커스 등 당과 여성, 라티노 단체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지지를 받아내고 있습니다. 한인 변호사와 짜고 이민 공문서를 위조한 데 가담한 전직 이민 세관국 직원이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연방검찰은 지난 금요일 올해 예순아홉 살의 헤수스 피게로아가 한 건의 뇌물 수수 혐의와 세 건의 공문서 위조 혐의를 인정했으며 최고 팔십 년형을 선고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피게로아는 과거 함께 일했던 전 아이엔에스 이민국 동료이자 한인 변호사 이광만 씨에게 뇌물을 받은 뒤 이민 관련 서류에 불법으로 이민국 인장을 찍어준 혐의를 받아왔습니다. 앞서 한인 변호사 이 씨는 지난해 일월 세 건의 뇌물 청탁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한 바 있습니다. 내일 삼일절을 맞아 한인사회 곳곳에 관련 기념행사가 열립니다. 연합행사로 치러지는 내일 기념행사는 오전 열한 명의 독립유공자가 잠들어 있는 로즈데일 공원묘지 참배를 시작으로 오후 한 시 삼십 분 대한인 국민회에서 연합기념식이 열립니다.
이어서 오후에는 카탈리나 흥사단 옛 단소와 도산 가족이 살던 옛 가옥 등 엘에이 지역의 독립사적지 탐방도 예정돼 있습니다. 또 오후 다섯 시에는 삼일 유에스에이와 삼일 소사이어티가 주최하는 구십칠 주년 차세대 연합 삼일절 기념식이 열립니다.